SH 정책보석함 한강의 새로운 수상 대중교통 리버버스를 소개합니다. 오는 시월에 도입된 한강 리버버스 선박 여덟 대가 모두 건조에 착수했습니다. 지난 사월 십일일 선박이 제작되는 경상남도 통영시 건조 현장에서 한강 리버버스 착공식이 개최되었는데요. 한강 리버버스는 마곡, 망원, 여의도, 잠원, 옥수, 뚝섬, 잠실까지 총 일곱 개 선착장을 출퇴근 시간 십오 분 간격 평일 일일 육십팔 회 운항하고 한 번에 백구십구 인이 탑승할 수 있는 친환경 수상 대중교통입니다. 요금은 삼천 원이며 한강 리버버스까지 이용 가능한 육만 팔천 원 기후 동행카드를 사용하면 무제한 탑승할 수 있습니다. 리버버스는 백오십 톤급 선박으로 가벼우면서도 외부 충격과 화재에 강한 알루미늄 소재의 외관으로 만들어지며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적은 친환경 선박으로 건조됩니다. 이렇게 한강 리버버스는 올 구월까지 선박과 선착장, 주변 대중교통과의 연계, 접근성 개선 등을 마치고 시범 가동을 거쳐 다가오는 시월 중 운행될 예정입니다.